자, 보자. 팔찌. 팔찌네. 그러니까 자체 스탯은 147, 100, 117 정도 달려있네. 심지체. 팔찌의 물마크가 그냥 기본 8%네. 그리고 개조할 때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게. 개조할 때마다 모속강 6 증가. 그러면 5단계니까 5이 30, 30 증가하지, 그치? 모속 30이 달려있고 1단계에 공격시 20% 확률로 저걸 20초 동안 중독 상태로 만들어서 쿨타임 10초면은 거의 뭐 무한 중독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 그리고 중독 상태 적을 공격하면 3초 동안에 크리티컬 공격 시 데미지 증가량 34% 추가 증가. 그리고 5단계는 스증댐 10% 달려있네요. 야, 이거 진짜 좋은 건데? <laughs> 왜냐하면 단일품으로 크증댐이든 증댐이든 뭐든 30에서 40% 사이 정도 붙어 있으면은 그것만 붙어도 괜찮아. 한 37%만 붙어도, 아, 이거 하나만 붙어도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34% 붙은 상태에서 스증댐 10% 붙은 상태에서 모속강 30이 달려있으니까, 그치. 그리고 물마크 메꿔주고, 스탯도 많이 붙어있고 괜찮네. 대신에 세트 효과는 못 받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템들은 그런 거야. 뭐 33 333 2세트잖아. 33 33 1 뭐 <laughs> 이거 1 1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세트 무너진 상태로 껴야 되거든? 되게 애매하긴 해. 근데 지혜의 산물 두 개 껴도 되긴 하잖아. 그치? 팔찌만 나온 거 아닐 테니까. 보자. 다른 거 뭐 있는지 한번 보자. 지혜의 산물 껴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지혜의 산물은 신화가 아니니까 한 캐릭에 하나 껴야 된다는 그런 건 없는 거니까, 그치? 선지자의 목걸이, 선지자의 목걸이. 이번에 목걸이네요. 5, 3, 2, 1 뭐 이렇게 맞춰도 되고. 자, 목걸이입니다. 스탯은 100, 147, 117. 와, 야, 목걸이 단일에 공속, 이속이 10% 달려있네? 단일품에? 피격시 데미지 20% 감소. 아주 좋은 옵션이고요. 장비 개조 단계마다 4% 추가 증가인데 5단계니까 5, 4, 20, 20% 댐증이 달려있고, 그리고 1단계 심지어는 18%도 좋고, 거기다 5단계가 20초마다 20초 동안에 선지자 예언이 발동하는데, 자빗이냐? 자빗 예언은 35% 확률로 발동되며 공격 시 4% 소성 추가 데미지. 그리고 적빛은 35% 확률로 발동되며 스증댐 8%. 적빛 대예언은 30% 확률로 스증댐 15%.
오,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나쁘진 않아. 20%에 심지는 18% 달려있는 상태에서 최고로 붙으면 스증된 15%까지 가져가면은 단일품 옵션으로는 아주 최상급 옵션이거든? 근데 당연히 아까 얘기했다시피 세트는 무너지죠. 세트 무너지고 낄 것인지는 본인이 골라야 되는 거네. 근데 상당히 메리트 있는 건 사실이야. 데미지 감소도 솔직히 되게 메리트 있는 옵션인데, 저 피격 데미지 감소가 저건 true damage도 감소되잖아. 그치? 방어력은 true damage는 뚫리는데 저거는 아예 그냥 데미지 자체를 감소시키니까 저런 감소 효과는 좋은 거에다가 공익회 메꿔주고 거기에 데미지까지 주니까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케이. 요번에 나오는 아이템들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청면수라의 가면 세 번째 겁니다. 이건 뭘까요? 반지냐? 보장이냐? 보장이네. 자, 힘, 지 146씩 올라가. 많이 올라가. 체력 정신력은 46. 와, 이것도 공속 이속이 그냥 깡으로 붙어있네. 8%가. 8% 플러스 12%. 그리고 모습강 8이니까 8호 40. 40 정도 증가하고, 모습강 40이면 나쁘지 않고, 거기에 1에서 85레벨 2레벨. 와, 씨발, 이거 미쳤. 야, 개사긴데? 지금 이거 스킬 레벨 2레벨에 각성 레벨 2레벨인데? 단일템이? 거기다가 힘진화 13%도 좋은데, 공식 5% 확률로 전방 400픽셀 이내에 모든 적에게 진 뇌격이 쿨 타임 5초밖에 안 돼. 공기시 5% 확률은 되게 높은 확률이에요. 5%. 되게 높은 확률이야. 다단히트가 많은 캐릭터는 5%를 금방금방 터뜨리니까 5초마다 진 뇌격이 계속 터진다는 얘기인데, 아마 어느 정도 데미지냐면 내가 예상하는 데미지는 약 8억에서 10억 정도 데미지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백제 에픽 나온 그 옵션에 이런 효과가 터지는 데미지들이 내가 끼고 있는 무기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8억 5천이고, 다른 무기 뭐였죠? 데우스인가? 데우스 그 대검도 8억인가 7억 5천인가 8억 5천인가 뭐 그 정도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마 8억 5천에서 10억, 8억에서 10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절대 작은 데미지가 아니에요. 그쵸? 데우스 3억이야? 아, 3억 5천이다. 3억 5천. 근데 대신에 3억 5천이지만 그거 범위가 넓잖아. 그치? 아, 이것도 범위가 넓은 거지? 전반 400픽셀. 아, 400픽셀이면 그렇게 넓은 건 아니다. 어느 정도? 한 요 정도? 여기에 400픽셀이면 요 정도? 요 정도겠다. 그치? 요 정도? 요 정도 전방. 요게 이렇게 범위가 어느 정도 닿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때리고 있는 건 다 때릴 수 있겠지, 그치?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적기의 차원석. 이거는 마법석 같지 않냐? 그치? 힘지 169 많이 붙었어요. 거기에 장착시 400피스 범위 내에 적의 이동속도 감소. 이거는 그렇게 메리트 없어. 장비 개조 단계가 1증가할 때마다 크증댐 4%, 그러니까 5, 4, 20, 20%, 물마독이 18%, 청면수를 가면에 장착하면 아래 효과가 발동되는데 command 입력하고 밑으로 위로 입력하면서 장비 옵션 키를 입력하면 적을 끌어들이는 적기의 차원참을 시전한다. 쿨타임 30초고요. 적을 끌어들이는 게 하나 생기니까 몸머리 스킬이 딱히 없는 캐릭터들은 이거 하나 껴서 몸머리 스킬 하나 가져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스킬 하나를 얻는 거지, 그치? 그리고 독을 먹으면 가시장갑을 장착 시 아래의 효과를 발동할 수 있는데, 잠깐만, 이거 세트네. 아까 청면수랑 가면이랑 같이 끼면은 적기의 차원참을 시현할 수 있는 거고, 독을 먹으면 가시장갑을 끼면은 이거랑 같이 끼면은 또 위로 밑으로 장비 옵션 키 발동하면은 독을 떨어뜨리며 전체 HP 6% 감소, 2초간 무적. 해당 옵션으로 HP가 10,000 미만 떨어지지 않는다. 아, 잠깐만, 이거 그거 없어 얘들아. 뭐가 없는 건 줄 알아? 뭐가 없는 것 같아? 뭐가 없는 것 같아? 보스 몬스터에게 효율이 감소합니다 라는 문구가 없어. 레벨 제한도 없고 레이드 불가도 없어. 그냥 쓸 수 있는 거야. 깡이야. 들어가자마자 한번 터뜨리고 시작하면은 6% 깎고 시작해. 전체 피. 뭔데 이거? 이거 가지고 있으면 스위칭할 수 있겠네? 제한이 없네 이거. 제한이 없네. 원래 레이드나 이런 거 제한이 원래 있거든? 그치? 잠깐만, 저게 내 피의 6% 얘기하는 거냐? 극성 독을 떨어뜨리며 전체 HP 6% 감소인데 저게 나의 피야 아니면 몬스터의 피야? 내 피야? 내 피를 깎고 무적이 되는 건가? 이거 너무 애매하게 써놨다. 그치? 그렇지 않아? 본인 피 버리고 무적을 써라 이런 얘기 아니야? 그 얘기인가? 그치?
본인 핀 것 같아. 무적 걸리는 거 보니까. 이게 만약에 몬스터가 6% 감소면은 너무 좋아서 옵션이 본인 핀 것 같고. 자, 그리고 일반 장비 옵션 키와 동시 착용 후 command 입력 시 일반 장비 옵션 조작키 우선 사용. 그리고 5단계는 12% 추가 데미지. 일단은 세트 효과가 있는 거네요. 신기하게. 자, 그럼 그렇고. 그 다음 거. 뭐였죠? 차원석까지 맞지. 그치. 불타오르는 푸른 마력. 자, 이거. 힘 100, 지능 147, 정신력 117 달려있네요. 목걸이입니다. 불타오르는 마력, 이거 그거 불마셋 효과 올려주는 거네. 불마 세트. 왜 우리 그 85제 그 1000 그 불마 세트 있죠? 그거를 100제 아이템으로 바꿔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데미지 힘지능 40%, 데미지 30% 추가, 스증능 28, 8, 모속강, 그리고 스킬 레벨 2, 3차 활성 2, 스증댐. 와, 근데 오케이, 좋다, 옵션. 옵션이 좋긴 좋네요. 근데 불마 자체의 옵션이 그렇게 잘 붙어있는 게 아니라서 그건 마공 뻥튀기였던 거 기억하는데, 그래서 그거 좀 메꿔주는 용도로 나와서 옵션이 좀 좋은 것 같아. 모공 35%는 그냥 달리는 거고, 개조 옵션 말고 자체 옵션으로 괜찮네요. 불마 있는 분들 쓰는 거니까 불마가 없으면 의미가 없는 거지, 그치? 암살자의 비수. 이거 암살자 세트 같은데, 그치? 와, 내 예전에 암살자 세트가 12증폭이었는데 그때 이거를 빨리 이게 나왔더라면 그거를 내가 지르지 않았지. 그거 다 질러 날려버렸거든. 지금 암살자 세트를 제대로 그냥 증폭되어 있고 마부되어 있는 상태로 가져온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니? 그쵸? 이것도 암살자 세트를 데미지를 메꿔주는 건데 굳이 뭐 읽어볼 필요 없는 게 어차피 데미지 그 비율 같은 거는 밸런스를 맞추기 때문에 그렇게 뭐 딱히 지금 나오는 에픽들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암살자 마음 세트, 암살자 그 85제 에픽을 100제 에픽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Mother of Nature. 이건 뭘까요? Mother of Nature. 아, 자수. <laughs> 자연의 수호자를 낄 수가 있네요. 잠깐만. 어허, 자수 세트를 끼게 하는 거는 이건 좋은데? 왜냐하면 자수의 옵션이 데미지가 솔직히 터지는 데미지가 지금 백레제로 바뀐 상태에서 데미지가 센 건 아니야. 하지만 자수 세트의 장점은 뭐냐? 그 어마어마한 효과가 터지면서 뭘 주죠? 경직을 주죠. 타격 S와 경직을 오지게 주기 때문에 속추댐 달려있는 거네요, 이거. 자수 세트에 속추댐 달려가지고 이걸 낀다. 재밌겠다. 속추 25%면은 상당히 큰 데미지의 수치를 뜻하는 거죠. 그쵸? 재밌겠네요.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거미 여왕의 목소리. 거미 세트이네요. 그냥 이름만 봐도, 그치? 거미 세트. 거미 세트를 백레제처럼 낄 수 있게 해주는 이거는 그냥 데미지 증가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쵸? 거미 세트는 원래도 뭐 이렇게 썩 좋은, 와, 잠깐만. 이거 목걸이 단일 옵션에 119 달리는 거 실화냐? 모속강 119? 119? 실화야? 이때까지 단일품에 달려있는 모속강 중에 가장 높은 수치 아니냐? 119? 목걸이 중에? 119 처음 보는데? 와, 어마어마하네. 자, 그렇다고 지혜의 산물 끼고 85제 에픽을 끼면은 지금 나와있는 백제 에픽들 세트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백제 에픽 끼고 계신 분들은 그냥 백제 에픽 파밍하시면 됩니다. 굳이 뭐 이런 세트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런 세트를 이 지혜의 산물과 같이 껴서 백제 에픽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뿐이지, 이거 끼면은 엄청 세진다라고 생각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쵸? 하지만 이게 좋은 거는 기존에 있던 아이템들 85제 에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저 지혜의 산물 하나만으로도 방어구 풀 세트이 바로 되는 거니까, 백제 에픽을 모으지 않았는데 방어구 풀 세트를 된 상태로 시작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오른쪽만 맞추면 되니까 조금 더 편하게, 그쵸? 백제 에픽을 졸업할 수 있겠죠. 그런 장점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 다음 풀가드 necklace. 아, 풀풀. 아, 근데 풀풀 좋은데. 잠깐만, 풀풀 좋은데. 풀풀이 그거 아니었나 얘들아? 풀풀 슈퍼아머? 아닌가? 얘들아, 풀풀 슈퍼아머 아니었어? 옵션에? 맞지? 풀풀 슈아지. 와, 나 이거 땡기는데? 풀풀이 공의 속도 빠른데 슈퍼아머가 있어. 자체 슈퍼아머가. 난 이건 좀 땡긴다. 그치?
그치. 신발이 이속 달려있고, 이거 스킬 leveling에 난 요게 좀 땡기네? 요게 좀 땡겨? 심지어는 63%면은, 63% 증가하면은 이거 법 증폭 많이 하면은 엄청 효율 많이 나겠네요. 그쵸? 판금이라도 상관없지. 재질 변경하면 되니까. 아니지? 재질 변경이 안 되지. 85제 에픽이고 100렙제 에픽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만 해주는 거지, 85제 에픽 자체의 재질 변경이 안 되죠. 그래서 판금을 끼는 캐릭터만 효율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쵸? 자, 5개조가 진짜 힘들어서. 근데 자, 그 다음 거 얼어붙은 숨결. 와, 씨, 미쳤. 야, 이 새끼들아, 이것도 12점포 풀이었는데, 와, 이거를, 이게 뭐냐면 악세사리 기억나죠? 얼공 세트, 얼음공주 세트 기억나죠? 그건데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네요. 와, 이거 다 12증폭이었는데 다 날렸는데. 야, 씨, 이거를 이렇게 통수 칠 거라고는 누가 생각을 했겠니? 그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야, 모공이 엄청 붙어있네요. 그쵸? 자, 이건 얼어붙은 액세서리를 백제 에픽처럼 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그 다음 거. 뒤틀린 2개의 마석. 정제된, 아, 정마셋. 잠깐만, 정마셋을 끼게 해준다고? 정마반? 정마반을 사용, 아니야, 사용 못해. Leveling 안 붙어있어. 정마반 사용 안 된다. 이게 레벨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85제 플러스 15레벨에서 100렙제 에픽으로 옵션이 100렙제 에픽으로 바뀐다, 뭐 이런 게 있으면은 100렙제 에픽이기 때문에 그 쿨감 효과가 적용이 되겠지. 근데 그런 leveling 증가 옵션이 안 달려있네. 그치. 그래서 정마반의 쿨초 효과는 적용을 못 받겠네요. 그쵸? 그래서 뭐 딱히 뭐 엄청 메리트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만약에 leveling 있어가지고 정마반 효과가 터지게 됐다. 정마반이 뭐냐면 초보분들 모를까봐 설명해주면 정마반이 쿨 타임 초기화야. 쿨 타임 초기화. 전체 스킬 쿨 타임 초기화. 스킬 존나 다 깔긴 다음에 반지 하나 끼고 스킬 몇 개 깔기면은 다시 쿨 타임 초기화해서 전체 스킬 초기화해서 각성기 또 날리는 거야. 개사기 아이템. 옛날에 정마반 먹으려고 난리가 났었던 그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사기 아이템인데 그게 다시 또 부활할 뻔 했는데 그렇게 되진 않네요. 그쵸? 정말 사기인데. 자, 영광의 보석. 아, 야, 영광 세트라고? 야, 이건 뭐냐. 야, 영광 세트인데 이거? <laughs> 영광 세트를 백래체처럼 낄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이네요. 그쵸? 영광은 아이템 맞추기 쉽잖아. 영광은 그거잖아. 테이베레스. 테이베레스 악세. 그거잖아. 테이베레스 악세 맞잖아. 이거 맞지? 영광 세트. 내 기억이 맞을 거야. 자, 그거 쓰게 해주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생멸 관장자의 팔찌. 이게 마지막이네요. 만유. 자, 만유 풀셋 보복기죠? 그쵸. 만유 풀셋을 백래죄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만유 풀셋이네요. 어이가 없네. 근데 옵션이 엄청 좋다고 느껴지진 않아. 13% 추가 데미지에 뭐 물마도 25%에 모속감 60에 심진이 36%면은 엄청 메리트가 커 보이진 않아. <coughs> 그쵸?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만유는 뭐 만유 옵션이 좋긴 하지. 자, 하여튼 쓸 수 있게 해줬다 뭐 이렇게 된 건데, 그럼 앞에 우리가 봤던 그 지혜산물만 단일품으로 쓸 수 있고, 또는 그것끼리 세트로 낄 수 있는 거고, 나머지 뒤에 아이템들은 전부 다 85제 에픽 또는 95제 에픽이었죠. 그런 것들을 다시 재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지혜산물들이 등장을 했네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요렇게까지가 보상이고, 나머지는 시간의 결정과 아이올라이트 이런 것들을 얻어서 여러분들 돈벌이용으로 도는 던전이 추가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이템 좀 좋으면은 피로도 딱히 녹일 데 없으면은 검신전에 특별보상 받아놓고 이 여기 오큘 심화 이쪽 가가지고 4인 파티로 빠르게 깨고 빠르게 깨고 이래가지고 피로도 다 녹이는 것도 나는 괜찮은 방법이라 생각해. 풀피로도 쫙 다 돌아가지고 시간을 맞춰 40개짜리 한 번만 해도 터진다면 괜찮아. 320만원이야. 존나 짭짤해. 한 캐릭터 노가다에 400만원, 500만원도 벌 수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진짜 운 좋으면은 600만원도 벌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노가다 던전, 그러니까 아이템 좋은 사람들의 노가다 던전으로는 아주 베스트 던전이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물론 시간의 결정 40개짜리가 잘 안 나오겠죠. 그쵸? 그게 확률이니까. 한 개는 무조건 드랍인데 40개가 떨어지는 거는 랜덤 드랍이니까. 일단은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 본섭이 나오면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보가 됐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하고. 오케이.